안녕하세요. 오늘 여러분들께 리조트 웰니스 관광 매니지먼트 창의 융복합 전공을 소개해 드리고자 합니다. 화면에서 보고 계시듯이 저희 전공은 사회적인 시니어 세대의 급성장, 일상생활에서의 과도한 스트레스를 호소하는 이들과 1인 가구의 증가, 그리고 관광객들의 여행에 대한 새로운 패러다임으로의 변화는 건강을 키워드로 한 운동, 힐링, 명상, 여가 활동과 연계한 웰니스 관광이 주목을 받는 가운데 관광과 건강을 창조하여 연계하는 전문가를 필요로 하기에 사회적 요구에 편승하여 경쟁력을 갖춘 창의적인 서비스 전문가 양성에 초점을 맞추는 창의 융복합 전공입니다. 저희 학과의 교육 목표로는 크게 네 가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첫째, 사회적 고령 인구 변화에 편승한 수요자 맞춤 서비스 경쟁력을 갖춘 능력 인재 육성과 둘째, 정서적 안정이 요구되는 현대인들의 니즈에 부합하는 인성과 능력을 갖춘 실무에 강한 글로벌 인재 양성, 그리고 세 번째로 확산되는 리조트의 시설과 연계하여 경영과 운영에 적합한 멀티플레이어 인재 양성과 마지막으로 융합교육을 통한 관련 분야의 성장을 선도하는 전문가 양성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저희 학과를 전공한 이후에는 진로로 다음과 같이 세계 리조트 체인과 투어 코디네이터를 통한 리조트 웰니스 관광과 연계한 직무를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여러분께서 익히 알고 계시듯이 저희 전공은 다음과 같이 6개 전공인 작업치료학과, 스포츠 레저학과, 실내 건축 디자인학과, 현대미술 전공, 경영학과, 관광경영학과로 구성되어져 있습니다. 화면에서 저희 전공 공통 프레임워크를 보셔서 알 수 있듯이 2학년 1학기부터 앞서 말씀드린 6개 전공의 교과목이 4학년 2학기까지 고르게 구성되어 있으며 각각의 교과목은 향후 리조트 and wellness 관광 관련 현장에서 응용 및 적용해 볼 수 있는 교과목들로 구성되어져 있습니다. 여기서 잠깐 리조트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을 드리자면 숙박 시설을 함께 갖춘 체류형 휴양시설로 일정 규모의 레크레이션, 스포츠, 오락, 교양, 숙박 등 시설들이 복합적으로 갖추어져 심신의 휴양 및 에너지 충전을 목적으로 구성되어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2017년 Wellness Economy Monitor에 따르면요, 고령화, 스트레스의 증가, 그리고 현대인들의 건강 유지 개선에 대한 관심의 확대로 인해서 그 성장률은 계속적으로 여타의 산업과 비교하여 성장함을 알 수 있습니다.
결국 이는 단순한 우리가 생각해 볼 때 신체적인 건강뿐만이 아닌 정신, 감정 등의 다차원적인 건강을 추구하는 현대인들의 라이프스타일의 변화에 편승해서 주목받는 영역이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날 현대인들은 건강에 대해서 단순히 치료와 관리가 아닌 사전 예방적 차원과 연계하여 어떻게 살고 일하고 여행하고 스트레스를 다룰 것인지 고민하고 있기에 올바른 건강에 대한 패러다임을 일상적인 여행에서 융합, 적용, 제공할 수 있는 리조트 분야에서의 전문 인력을 요구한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앞서 안내해드린 것 같이 저희 학과에 구성된 6개 전공에서는 상호 보완적인 교과목 운영을 통해서 전공생들에게 시너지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앞으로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을 기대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